네, 한 주간의 삶도 성령 충만하시고 또 행복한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어제는 저희가 75주년 8월 15일 광복절이 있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아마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나는 전쟁을 경험하는 삶을 살고 싶다, 아마 이런 분은 없을 겁니다. 모두 다 전쟁이 없는 나라, 평화로운 나라, 그런 나라에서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죠. 하지만 역사의 교훈이라고 하는 책을 쓴 윌 듀란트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 책을 썼던 이 저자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3421년 동안 전쟁을 치르지 않는 기간이 불과 286년에 불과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 끊임없이 실은 전쟁이 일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큰 전쟁 뿐만 아니라 이 작은 나라끼리 이렇게 분쟁하는 그런 전쟁까지 다 합하면 이 땅에 전쟁이 그치는 날이 이 3500년 정도 되는 시간 동안에 겨우 286년 전쟁이 없었고 나머지는 다 전쟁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되어졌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우리가 지금 전쟁을 경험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 말할 수 있는데 눈에 보이는 전쟁뿐만 아니라 실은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치 전쟁이라고 하고 이념 전쟁이라고도 하고요. 또 경제 전쟁이라고도 하고 또 문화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국가 간에 이런 보이지 않는 전쟁들이 있고요. 개인별로도 그렇죠. 개인적으로도 입시 전쟁이 있고요. 취업 전쟁, 출근 전쟁, 그리고 주차 전쟁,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뱃살과의 전쟁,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서 <laughs> 우리가 크고 작은 전쟁들이 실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전쟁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일대학에서 역사와 문명을 가르치는 그 교수인 도널드 케이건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우리가 인간이 이 전쟁을 하게 되는 세 가지 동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경쟁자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늘 두려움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여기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한다, 이겨야 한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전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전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모든 싸움이 어찌됐든 내가 경제적으로 이 손해보지 않기 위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명분을 내세우는 어떤 명예를 추구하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전쟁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나라의 지도자들은 자신이 재임하는 기간 동안에 뭔가 좀 더 업적을 이루어야 되겠다 이런 욕심으로 있지도 않은 실은 전쟁을 일부러라도 좀 일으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고, 정치적으로 자신의 입지나 여러 가지 명예를 위해서 그렇게 전쟁을 일으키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모두 다 공감이 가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전쟁을 하는 그런 동기들이 다 타당한 이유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근본적인 그런 동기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근본적인 동기가 어디에 나와 있느냐? 바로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에 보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모든 이 전쟁의 상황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까? 이 정욕에서부터, 우리 안에 있는 그 욕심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어떤 욕심 많은 할머니가 이제 가족들과 함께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제주도로 이렇게 여행을 이렇게 가셨답니다. 그런데 중간에 이제 화장실이 가시고 싶어서 중간에 화장실 갔다가 나오시는데 그 앞쪽을 보니까 이 비즈니스석에는 자리가 다 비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넉넉한 자리, 자기가 앉아 있는 그 이코노미석 그 뒷자리보다는 훨씬 더 넓고 좋은 자리가 있는데, 아니야, 저 자리를 뭐하러 비워놔? 그러면서 이 할머니가 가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이렇게 좋은데 왜 이 자리 이렇게 비워놔? 이러면서 이제 이 할머니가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좋다고 소리를 계속 지르니까 옆에 있는 분들이 이제 신경을 쓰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승무원에게 눈짓을 하니까 승무원이 찾아와가지고 할머니, 할머니 자리로 돌아가셔야 돼요. 여기는 우리 또 다른 분들이 있는 좌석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 할머니가 막무가내인 겁니다. 말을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뒷자리에 있던 가족들이 이제 찾아와가지고 할머니한테 이제 저 뒤로 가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할머니가 들어먹지를 않으시는 거죠. 그런 상황이 계속되니까 그 옆에 있던 한 승객이 그 할머니의 귀에다 대고 한마디를 했더니 할머니가 벌떡 일어나서 뒤로 갔다는 거죠. 어떻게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기에 그랬냐 그랬더니 그 승객이 그랬다는 겁니다. 할머니 귀에다 대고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죠. 할머니, 이 자리는 부산 가는 자리예요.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어차피 이게 잘 모르시는 그런 상황인데 부산 간다고 하니까 결국 이 할머니를 움직이게 한 힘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결국은 그 부산 가면 안 되니까, 손해보면 안 되니까 얼른 일어나서 난 제주도 가야 되니까 뒤로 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움직이는 걸 보면 그 동기가 어디 있느냐, 다 욕심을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정욕을 따라 움직이고요. 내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는요 뭐든지 하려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다 있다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일어난 일들을 보십시오. 그러면요, 사람들이 다 언론도 그렇고요, 다 이렇게 물론 중심에 서서 잘 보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떻게 됐든 자기가 주목받기 위해서 보도하고요. 또 어찌 됐든 모든 상황들을 보면 자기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움직이는 모든 이 모티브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다 그 욕심 속에서 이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는요, 끊임없이 다툼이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다 서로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평화로울 수가 있겠습니까? 늘 싸움이 있고 늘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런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이제 그 잡히시기 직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세상에 남겨진 제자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예수님이 기도해 주십니다. 이 기도는 결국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우리가 지금 앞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예수님이 지금 걱정하시면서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기도하시는 그런 동일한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이 기도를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보았는데 이 기도를 한마디로 하면 이런 기도입니다. 이 땅의 제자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는가? 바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레위기에도 보면 예수 하나님께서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기 때문에 과거의 이 성도들에게뿐만 아니라 현재를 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말씀하고 계시고 도전하고 계시는 것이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은요 반드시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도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할 때 대부분 많은 분들이 거룩한 삶에 대해서 좀 성스럽고 좀 품위가 있어 보이고 좀 뭔가 다른 사람하고 좀 달라 보이는 그런 삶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좀 걸음걸이도 좀 다르고 말과 좀 행동도 좀 다른 이런 모습을 생각하죠. 그래서 옛날에 그 어떤 이제 부흥사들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말씀을 할 때도 할렐루야 이렇게 막 하면서 <laughs> 이렇게 뭔가 좀 목소리를 좀 이렇게 낮추면 좀 더 거룩해 보이는 뭐 이런 모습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뭐 밥을 먹을 때도 그렇고 좀 이렇게 맞게 방정맞게 먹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좀 폼을 잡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거룩하게 먹는 이런 모습들, 뭘 하더라도 주여 이렇게 딱 하면서 <laughs> 하시는 이런 이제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요즘 세상에서는 실은 그러고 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laughs> 요즘엔 교회 다닌다고 티를 내면 눈치를 받게 돼 있기 때문에 <laughs> 어디를 가서 이게 거룩하게 티내고 산다는 게 실은 쉽지가 않죠.
어쩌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우리 주님은 우리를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거룩한 삶을 살기가 참 부담스럽고 늘 좀 그렇게 살기가 좀 답답해 보이고 이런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느냐? 바로 거룩에 대해서 실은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진짜 거룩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그 거룩한 삶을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본문에 말씀합니다. 16절에 보시면 세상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십니다. 자, 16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세상에 살고 있는데 세상에 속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뭔가 세상과 이렇게 뭔가 분리되어 있는 것이 거룩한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나를 막 괴롭히고 힘들게 하면 아유, 나 저 사람 안 보면 돼. 안 보면 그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서로 안 봐버리면 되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도전하고 계시는 것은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이 지금 어떻다는 겁니까? 세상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세상하고 떨어져서 살아서 안 되고 세상의 모든 문제 속에 이렇게 직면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그 앞절에 보시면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에 오셔가지고 그냥 우리 믿는 사람들만 따로 좀 구별해내고 따로 데려가 버리시면 실은 일은 쉽게 끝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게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그러나 세상에 속하거나 세상을 따르지 않는 그런 삶을 지켜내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그렇게 내가 살려고 한다면 이 세상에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것이죠. 이 거룩한 삶이라는 게 단순히 구별됐다는 삶의 차원이 아니라 우리에게 반드시 뭔가 문제들에 대해서 싸우고 직면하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어느 가정에 저녁밥을 먹고 있는데 그 가정의 아빠가 이 딸 아이가 6살짜리 딸인데 그 아이한테 이렇게 물어봤대요. 질문을 했대요. 너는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예. 그러니까 이 아이가 그 말을 듣자마자 대답을 하는데요. 서슴없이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아빠가 좋아 그러면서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었던 아빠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있는데 엄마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엄마는 지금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눈을 흘기면서 그렇게 다시 물었답니다. 그러면 너는 아빠가 얼마만큼 좋아? 그랬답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가요, 엄마 곁으로 딱 가면서 엄마만큼 좋아 딱 그랬다는 거죠. 네, 이 아이가 얼마나 좀 지혜롭습니까?
실은요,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절대로 받아서는 안 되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랍니다. 그 질문처럼 곤란한 질문이 없는 거죠. 그렇다면 나 이런 곤란한 질문 받기 싫어 그러면서 그 아이가 가정에서 가출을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laughs> 그런 곤란한 질문을 받더라도 그 아이가 어찌됐든 그 안에서 그것을 또 지혜롭게 대처해 낼 수 있다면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 신앙의 삶을 산다는 게 그렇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곤란하게 하는 질문을 하더라도 그런 문제들 투성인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더라도 이 세상을 등지거나 떠나거나 도망치거나 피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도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도전을 포기하지 않아야 우리가 거룩한 삶의 자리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똑같이 도전이 됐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종살이를 하고 있었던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약속의 땅에 갔는데 세상에 이 땅이요 비어있는 땅이 아닌 겁니다. 이미 더 아주 장대한 아낙자손이나 그 대단한 사람들이 여기에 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거기 가서 약속의 땅이라고 들어갔는데 그냥 쑥 들어간 게 아니라 거기에 가자마자 무슨 문제를 만납니까? 비어있지 않는 땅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와 또 갈등을 겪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아니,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셔서 얼마든지 우리를 편하게 살려고 한다면 좋은 땅에, 비어있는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단순히 편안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지금 목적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에서 문제와 갈등을 만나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안주하며 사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더욱더 땅을 차지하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거룩함의 삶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해서 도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 문제 앞에서 이런 갈등이 겪어졌을 때 어떻게 합니까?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이러려고 했으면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싸움을 해야 됩니까? 차라리 노예 생활을 했을 때가 더 낫습니다. 이러면서 원망하기 시작하고 불평하기 시작했는데 결과적으로 그 자리에서 그 문제를 직면하지 못했던 그 사람들은 한 사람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이 문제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이것을 직면하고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갔던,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능히 감당할 줄 믿습니다 하면서 나갔던 사람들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 거룩함을 경험하는 그런 놀라운 삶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처음부터 막 기쁨이 있었던 게 아니었죠. 이들이 예수님이 떠나가고 나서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이들 안에 여러 가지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갈 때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 성령의 약속, 그 성령의 임재가 이들에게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때 이들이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교회가 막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것을 나누기 시작하고요. 구제하고 서로를 도와주고 이러면서 정말 마치 천국과 같은 그런 시간들을 이들이 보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삶의 자리에 있었을 때, 그들이 안주했을 때 그 안에서 구제 문제로 인해서 다툼이 생겨지고 문제가 생겨지고 갈등이 생겨지도록 하나님께서 이것을 내버려 두십니다. 결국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들의 공동체가 부흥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공동체가 나눔을 통하여서 점점 행복해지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들의 공동체가 거룩한 자리까지 나아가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쩌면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끼리는 너무나 좋고 너무나 행복하고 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시고 오히려 거룩함의 자리까지 도전하며 나아가도록, 그들을 거기에 있지 않도록 오히려 핍박을 당하게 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해서 그것을 그들을 흩어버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우리를 미워서 흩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미워서 우리에게 핍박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좀 더 거룩한 삶을 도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도요, 우리에게 승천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 모여서 잘 살아라. 너희들이 정말 믿음을 빼앗기지 않고 너희들끼리 행복한 공동체를 이루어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낼 때 내가 너희에게 능력을 주고 권능을 줄 것인데 너희들 그 권능을 받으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머물러 있지 말라는 것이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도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갈등과 문제들 앞에서 도망치거나 피하거나 또 거기에서 등 돌리지 말고 미움당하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직면하고 그것을 피하지 않고 이겨낼 수 있는 그 거룩함을 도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너무나 실은 편안하게 지내왔습니다. 별로 갈등 없이 지나왔어요. 그리고요, 문제가 좀 생기면 안 보면 끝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좀 손해보는 것 같으면 에이 그러면 절교하면 돼 하고, 아이 그냥 사표 쓰면 돼, 아유 그냥 이혼하면 돼, 실은 이렇게 하고 끝내버리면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안 하면 내가 다른 길을 또 찾으면 얼마든지 많이 있어. 이렇게 하면서 실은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조금이라도 손해가 될 것 같으면 그것을 직면하기보다는 오히려 아유 안 보면 돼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버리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렇게 하는 삶 속에서는 절대로 거룩함에 대한 능력과 은혜가 무엇인지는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누구를 만납니까? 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만나는데, 실은 이 이스라엘 민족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때문에 자기들에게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그 왕을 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왕정 정치를 허락을 해주시죠. 그래서 왕정 시대가 허락이 되고, 그래서 이제 눈에 보이는 사울 왕을 세웠지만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두려움에 빠져 있었고, 그래서 블레셋의 그 골리앗 장군이 쳐들어왔을 때 그때 그들이 문제와 여러 가지 갈등을 겪는데 여기에서 한 사람도 나서거나 또 여기에 대해서 직면하지 않습니다. 모두 다 두려워서 그냥 머물러 있습니다. 한 사람도 나서지를 않는 그런 가운데서 이 다윗이 그 자리에서 뛰쳐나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상황에 직면하며 그 싸움을 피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 결국은 그 자리에서 다른 사람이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능력을 누가 경험합니까? 바로 다윗이 경험했다라는 것이죠. 머물러 있는 사람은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아갔던 사람은, 나아갔던 다윗은 물맷돌을 가지고 어떻게 사람이 쓰러집니까? 결국은 그 물맷돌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놀라운 자리가 머물러 있는 자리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직면하고 그 피하지 않고 그것을 마주했던 그 사람에게 놀라운 그 은혜들이, 거룩함의 은혜가 경험되는 삶의 현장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님이었다면 어떠셨을까요? 이 땅의 모든 것이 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싹 진멸해버리고 싹 쓸어버리고 하는 것이 훨씬 쉬운 방법이죠. 아니, 이렇게 만약에 더러운 세상이다 한다고 한다면 아마 여러분 같으면 아유, 나 엮이기 싫어 그러면서 아마 이 땅에 내려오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든 삶의 갈등을 피하지 않으시고 직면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거룩함이 있으셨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 이 갈등 속으로 들어오십니다. 우리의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다라는 거죠. 매를 맞고 욕을 먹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임을 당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우리 안으로 들어와 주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예수님의 거룩함을 보여주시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됩니다. 아니 목사님, 그렇게 우리가 직면하고 나아갈 때 늘 갈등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는데 그러면 그것을 싸워 이기려면 우리가 더 무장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럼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것을 감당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이제 분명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거룩한 삶의 태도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싸움꾼이 되어라, 너희가 싸나워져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거룩한 삶의 진정한 모습이, 진정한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그 다음에 도전을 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15절에서 이것을 그 뒤에 기도합니다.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우리를 따로 구별하고 따로 데려가시고 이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이 세상에 우리를 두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게 하시려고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악을 무찌르고 악을 이기고 악을 극복하고 이렇게 할 때 예수님께서 지금 뭔가 공격적인 단어를 지금 한마디도 쓰고 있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악을 이길 때 어떻게 합니까? 저기 지금 서울의 어디 광장에 나가서 막 손을 들고 막 싸우고 이렇게 대항하고 지금 이렇게 하라는 이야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만약에 괴롭혔을 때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악으로 규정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악이 아닙니다. 세상은요, 악이 아니고 세상은 우리가 변화시켜야 할 대상인 것뿐입니다. 진짜 악은 어디 있을까요? 실은요, 세상이 악이 아닙니다. 진짜 악은 어디 있는가? 바로 진짜 악은요, 미워하는 내 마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요, 마귀가 주는 내 생각 속에 진짜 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악이 지금 외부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해 보십시오. 다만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부에 적이 있는 게 아니고요. 실은 제일 큰 적은 어디 있냐면, 큰 악은 어디 있냐면 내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싸워야 할 싸움을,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할 때 외부 사람하고 싸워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는 이 미움과 내가 싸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할아버지가요, 늙지 않고 더 젊게 막 사시려고 이분이 85세가 되셨는데, 그런데 이 공원에 나가서 계속 운동을 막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나이가 많으신데도 운동하시는 그 할아버지를 보고, 아유, 할아버지 막 젊게 사시니까 너무 좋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청춘 젊은 청춘 같으세요. 그러면서 막 덕담을 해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루는요, 조깅을 하는 어떤 아가씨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 할아버지가 그 아가씨한테 물어봤대요. 아가씨, 내 나이가 몇 살처럼 보여요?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그 아가씨가, 아유, 할아버지 85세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 할아버지가 어떻게 내 나이를 알아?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그러니까 그 아가씨가 한다는 이야기가, 아니 할아버지 어제도 똑같이 물어보셨잖아요. 예. <laughs> 매일매일 물어보시면서. 예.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몸을 건강하게 한다고는 했지만 뭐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 기억력이 이게 떨어지는 거죠. 기억력이. 실은 우리가 나이 들어가면서 기억력이 실은 없어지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요, 기억력 없어지는 게 실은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가요, 좀 잊어버릴 건 잊어버리고 살아야 돼요. 근데 제일 불쌍한 사람, 제일 불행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기억해야 할 건 기억 못하고 기억하지 말아야 할 건 끝까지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요, 미운 마음을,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이 교회에서 이제 내가 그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니까 내가 나를 좀 불편하게 하는 사람을 내가 만나면, 아유, 내가 그래도 집사니까 참자. 아유, 내가 권사니까 참자. 이렇게 하면서 인내하자. 그러면 다 참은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집에 가서, 야, 너 참 잘 참았다. 너 그래도 너는 신앙인으로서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아. 그러면서 스스로 위안을 받습니다. 그러나 참긴 참았어요. 인내하긴 인내했어요. 근데 그 마음에서는 아직도 무슨 마음이 있습니까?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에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코가 깨져라. 그런 막 저주하는 마음이 실은 내가 참기는 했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내 안에 그 미움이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외부 사람은요, 그걸 잘 몰라요. 그러나 끝까지 미워하는 마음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악에 빠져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고 있을 때 지금 우리 주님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에 그냥 빠져서 살지 않도록 우리에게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요, 우리 마음 속에서 정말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으셨죠. 예수님이 그 수많은 공격을 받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막 핍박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으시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악한 것들을 다 부숴버리시고 또 그것들에 대해서 다 말대꾸하시면서 또 변명하시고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그 모든 상황에 대해서 일일이 다 그것을 막아서지 않으시고 그들이 그렇게 공격해 올 때 그 공격을 다 몸소 받으시면서, 그러면서 결국은 예수님이 무슨 기도를 하십니까? 그 십자가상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결국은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 안에 그들을 향한 서운한 마음이 왜 없었겠어요? 그들을 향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왜 안 들어왔겠습니까? 그러나 미워하는 마음, 그들에 대한 섭섭한 마음을 다 이 안에서 싸워서 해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백이 가능한 거죠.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 고백은 내 내면 안에서 내가 악과 싸워서 내가 이 미워하는 마음을 이겨낼 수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고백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런 고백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요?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 상대하고 또 안 보면 끝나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에 대해서 직면하고 비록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들을 우리가 마주하고 나아갈 때 그저 그 사람들을 공격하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이 미움이라고 하는 것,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저주하고 싶은 그 마음들, 그 욕심들, 이것과 내가 싸워서 이기기를 원하시고 오히려 예수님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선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진짜 거룩함, 정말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는 그 거룩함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분노하게 합니다. 미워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런 갈등의 자리, 그런 싸움의 자리에서 우리가 더 이상 피하거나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그 자리에서 피하거나 도망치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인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을 직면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 그 악에 빠지지 않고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빠지지 않도록 보존해 가시는 그 능력, 하나님의 그 보이지 않는 역사함을 경험하는 그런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을 사는 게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세상에 우리는 지금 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 땅에 지금 우리를 이 세상에 두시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를 더 거룩하게 하시려고 이런 갈등과 이런 어려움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거룩함의 초청 앞에 우리가 새로운 날을 바라보면서 전진하며 나아가시게 되길 축원합니다. 네, 우리 함께.